피디가 보여주지 않았던 매력있는 연습생들의 등장, 연습생들의 절박함, 그리고 이 조의 반격이 보였던 사 화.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프듀재팬이 아닌가 합니다. 그런데 방송 뒤 여섯 시간 만에 투표가 끝나버렸어요. 야, 일본 피디도 악마야 악마. 삼 화에서 센터를 그냥 양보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아이들은 할 생각이 있는 건가 느꼈습니다. 하지만 낮은 등급이 많은 사 화에서 연습생들의 절박함을 볼 수 있었네요. 타마시 레볼루션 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타마시 레볼루션 자체가 아무도 선택하지 않은 워낙 어려운 곡이다 보니 제대로 부를 수 있는 연습생이 없었고, 특히 일 조의 경우는 처음에 원키가 나오는 바람에 무대를 망쳐버렸죠. 관객들 앞에서 힘들었을 텐데 안도의 인터뷰는 꽤 인상에 남았습니다. 또 레몬 이 조나 타마시 레볼루션 이 조 연습생들이 보컬 파트임에도 춤을 춘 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만 보컬로 간 댄스 포지션 아이들의 절박함이겠죠. 레몬 이 조의 솔직한 대화도, 해피버스데이 일 조의 키아라의 모습도 푸듀스러워서 좋았습니다. 프듀 X 이진혁의 거북선이 생각나는 조도 있었습니다. 혼다의 헤이세이 점프 이 조. B등급 두 명과 F등급 네 명으로 이루어진 조인데 혼다가 안무의 제작부터 코치까지 모두 담당했습니다. 상대하는 조가 헤일로 정영훈이 있는 팀이어서 이기기 쉽지 않았는데 일 조보다 더 높은 완성도를 보여줬네요. 혼다 연습생이 아니라 혼다 선생님이었어요. 아쉬웠던 것은 비공개 영상에서 다뤘던 시로이와 루키와의 관계를 본방에서 좀 더 보여줬으면 좋지 않았을까. 또 이쿠미, 코신, 레이토가 몰려있는 일 조였는데 정용훈이 아니라 쇼타들을 더 다뤄줬으면 했습니다. 근데 헤이세이 점프 일 조 함성은 왜 지운 거야? 랩 포지션의 우에하라 준이 센터 경쟁을 한 것에 대해서 일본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말이 많습니다. 우에하라 준이 실력이 제일 좋다. 무대에서 결국 잘했다. 푸드에 나왔으면 그 정도 태도여야 한다. 의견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우에하라 준의 선택은 잘못되었다고 봅니다. 프로듀스 사십팔 때 똑같은 일이 있었죠. 상승세였던 허윤진이 나코가 메인 보컬이 되었을 때 다시 투표를 하자고 제안했고 나코가 메인 보컬을 양보한 일이 있었습니다. 기린짱이 그 무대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당시 국프들은 탐욕갑이라고 허윤진을 비난했고 허윤진의 순위는 내려갔었죠. 우에하라 준의 센터를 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결국은 이것과 같이 본인에게 치명타가 아닐까 하네요. 푸드는 정시판이니까요. 사 화에서 기대했던 하이라이트 조의 이야기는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렌의 일 조는 A클래스 세 명, B클래스 두 명, C클래스 한 명으로 사실상 하이라이트 조에서 최강의 멤버입니다. 거기다 렌의 인지도를 생각하면 일 조의 승리는 너무나도 당연해요. 그런데 사노가 어떤 것을 만드는지 보고 싶었다. 렌이 나에게 던진 도전장이다? 렌이 파이널 보스인데 거기 도전하는 사노, 반전의 일 위 후쿠치에 집중하는 이야기가 되었어야지 파이널 보스가 질 수도 있어서 고민한다고 하니 이해가 전혀 안 되죠. 이런 억지스러운 스토리에 다른 아이들을 끼워 넣으려고 하니까 일 조 다른 연습생들의 분량은 사라졌습니다. 오로지 렌, 렌, 렌만 이야기하네요. 피디님아, 이런 억지스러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렌은 데뷔할 겁니다. 케이팝을 열심히 공부하는 실력 있는 렌 사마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. 그렇죠?
이제 오 화 일 차 순위 발표식입니다. 다음 주가 되면 육십 명의 연습생들만 남습니다. 사 화에서 겨우 만난 당신의 원픽은 다음 주에 떠날지도 모르겠네요. 이 탈락을 막기 위해 이전 시리즈 어떤 국프는 여름에 인형탈까지 쓰고 영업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국프들은 아직 절박함이 없네요. 순위 발표식이 지나면 바뀌겠죠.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. 푸드는 서바이벌입니다.